지금 오늘 외출해서 볼일 보고 돌아다니다가 지금 해오름 공원에서 물 떠 갖고 왔어요. 물 떠 갖고 집에 오니까 시간이 늦었어요. 몇 시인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요. 그 놀이터에서 10시 넘었었으니까 아마 10시 오면서 아마 거의 11시 다 돼서 아마 들어왔을 것 같은데 시간은 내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요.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 가스가 꽉 찬 거예요, 집안에. 남편이 환기를 다 해놨는데 오늘은 환기를 안 했더라고. 그러니까 남편이 잠을 자면서 가스질을 얘네들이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이미 해놨는데 집에 들어왔는데 내가 들어오고 나서, 전에는 내가 외출하면 한 5분 정도, 3분? 그 정도 지나면 가스가 집을 쿵 하고 내려치면서 가스가 그때부터 시작이 됐는데 오늘은 좀 늦더라고. 그래서 이미 고여 있는 것도 가스가 안 좋았어요, 집 안에. 그래서 그걸 이제 부채질을 하고 환기를 시키고 놨는데도 소용이 없는 거야. 계속 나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안방, 부엌 쪽에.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이것들을 숨어서 하는 거야. 저 뒤쪽으로, 부엌 쪽으로. 부엌 냉장고 뒤에. 냉장고 뒤에서 거기서 가스가 퐁퐁퐁퐁 나오는 거야. 그래서 벽지가 이렇게 뜯어놨거든. 내가 그 강력본드로 도배를 하고 칠을 하고 한번 하고. 그래서는 보니까 계속 얘네들이 깨는 거야. 그 균열이 계속 생기는 거야. 그 한 번 더 하려고 하고 이제 도배를 하려고 지금 놔두니까 벽지가 축축 늘어졌으니까는 부채질이 안 먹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벽지를 부채질을 아니 벽지를 스카치 테이프로 임시로 지금 붙여놓고 부채질을 제대로 했어요. 지금 냉장고 뒤를 향해서. 그래서 난 여기 불이 켜 있을 줄 알았더니 안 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등이 필요 없는 거예요. 부엌에 붙어서 하고 있어요. 지금 저쪽에. 어제도 부엌 쪽에서 힘들었거든. 부엌 쪽에서 가스가 많이 들어왔거든. 근데 오늘도 지금 그래요. 그래서 옥탑도 지금 올라가 보려고 그래요. 옥탑이 여기 가스물이 흘렀나 모르겠어요. 안 흐른 것 같아. 안 흐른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너무 궁금해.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 땀이 쭉쭉 나는 거야. 302호 쪽에서 집을 무슨 해머리 치는 것 같아. 망치 소리 아니에요. 막 둥 하고는 저음 소리로 울림, 저음인데 울림인데 한 번만 났어요. 근데 낮에는 뭐 구르는 듯한 한 두세 번이 울림이 있어요.
그 구슬을 땅바닥에 딱 놓으면은 떼구르르 굴르듯이 세 번 그렇게 굴러요. 소리가 점점 작아지면서. 그러니까 뭐를 갖다 탁 내려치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멈춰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게 이렇게 구르는 것 같아요. 세 번을 정확히 세 번 해요. 딱 따닥 딱 따닥 이런 식으로. 근데 오늘은 이제 밤에는 한 번에 끝내요. 낮에는 그런 식으로 하고, 낮에는 대신 이제 작게 하면서 이렇게 울림이 있고, 밤에는 한 번을 제대로 쳐버려요. 근데 제대로 치고 났는데 이거 가스 순간적으로 또 들어오는구나 했지. 이미 가스 들어와서 집이 힘든 상황인데. 근데 그 뒤로 이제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부채질을 해도 소용이 없길래 봤더니 또 반복이지만 냉장고 뒤에서, 냉장고 뒤쪽으로는 지금 그 강력본드가 안 발라졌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귀신같이 찾아갖고 지금 거기다 계속 공격하고 있어요. 냉장고 뒤에서. 그래서 가스불이 계속 <coughs> 이 301호에서 저 창문 밑으로 하는 거예요. 쟤네 숨어서 해요. 불 끄고. 한번 부엌 쪽에 다시 가봐. 여기서 계속해요. 계속 나요. 지금 내가 요새 지금 계속 산에 아니 산이랜다. 아, 왜 이렇게 말을 이렇게 제대로 못하고 그냥 막 엉뚱한 소리를 하는지. 뭐 산이 여기서 왜 나와. 저기 뭐지? 어제 그제 이틀 동안 꼬박 옥상에 매달려 있었어요. 그때 지금 가스 구멍을 지금 제대로 내놓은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제대로 지금 어디를 깨놨어요. 지금 저 부엌 쪽 냉장고 뒤쪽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는 거기서 빨간 불꽃이 계속 가스레인지 이틀 동안 계속 났잖아요. 경찰이 그 다음 다음 날 와가지고는 가스레인지를 불꽃이 빨갛냐고 해서 한번 보재해서 오늘 지금 그날 온 날부터 빨간 빛이 없어졌거든. 그래서 지금 안 난다고 그랬지. 동영상 찍어놨다 그랬어. 그때 거의 20분 다 촬영했던 것 같아요. 타이머가 20분 타이머니까.
이것들은 이래. 내가 물 떠갖고 오면 폭행이 이루어지고, 그 얼마 전에도 며칠 전에도 물 떠오고 나서 그 보복으로 가스질로 보복한다 그랬잖아요. 지금 오늘도 물 떠왔는데 오늘도 지금 가스로 보복질 하잖아요. 그 경찰서에서 뭐라고 했나 봐. 수돗물은 쓰게 해야지. 저게 뭐냐고. 진짜 이게 뭐냐고요, 내가. 교과서에서 어려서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와서 나오는 거, 물 떠다가 물 길러다가 밖에 샘에서 물을 길어다가 집안에서 물 쓰던 그 그림을 갖다 내가 지금 하고 있어. 밖에서 화장실에서 물 떠다가 집에서 지금 부엌에서 쓰고 있는 거야. 아, 지금은 몇 년도인데 이러고 살아야 되냐고 내가. 응? AI 컴퓨터 시대, AI 로봇 시대인데 그런 시대에 지금 물을 내가 떠다가 살게 생겼네요 지금. 경찰에 신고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와요, 가스가. 신고해서 3층에 좀 들어가라 그래요. 들어가 보라 그래야 되겠어. 순찰 도르라고 할 일이 아니야. 아까 부채질 하는데 여기 선풍기가 또 꺼지더라고요. 근데 아마도 그 전기 코드 속에다 지금 하는 것 같아요. 부엌 냉장고 뒤에. 코드 속에다 계속 가스를 지금 품어 넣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 전기가 나갔었겠지. 너무너무 악랄해요. 저 부엌 쪽, 부엌 문 쪽을 거기를 좀 막아야 되겠어요. 제대로. 대충 구멍 3개 뚫어갖고 했는데 그거 갖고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건물 바닥에 시멘트 얘네들이 다 그 가스로 부숴갖고 지네들이 다 처먹었을 거야. 처먹고 우리 집으로 다 밀어넣고. 지금 오늘도 실컷 깨갖고, 아, 집안이 들어왔는데 그 먼지가 푹톡푹톡 하는 거예요, 막.
화장실에서 발도 깨끗이 다 닦고 왔거든. 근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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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공기가 심각하게 안 좋은 거야. 그거는 얘네들이 뚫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지금 뿜어 넣은 거야, 우리 집으로. 그 시멘트 지네들이 부순 거 그 가루까지. 가루만 하는 게 아니라 가스하고 화공약품이고 다 집어 넣은 거야, 우리 집에다. 그래서 공기가 이렇게 더 독한지도 몰라요. 이제 졸음까지 됐네. 졸려 이제. 동영상 찍지 말고 자 그러고. 재울 거야 그러고. 이거 졸음가스 하는 것도 이거 뭘로 하는지 궁금해요. 수면제 갖고 하는 건지 또 다른 어떤 약물 갖고 하는 건지. 아 졸려.